신상품으로 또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높은 하이 체어의 느낌이 납니다. 앞바퀴 쪽으로 보낸다. 그만큼 허리를 보호할 수 있다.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어요. 베네피아 다산입니다. 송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국의 프리미엄 브랜드 오이스터 쓰리 디럭스형 유모차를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요번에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신상품으로 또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소재가 바뀐 건데요. 소프트 멜란지 소재부터 헤링본까지, 또 프레임도 유광, 무광 여러 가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오이스터 쓰리는 총 여덟 가지 색상입니다. 플러스 네 가지, 그다음에 클래식 네 가지입니다. 소프트 멜란지 소재로 되어 있고요. 밍크, hunter green, 샴페인 샌드 이렇게 네 가지고요. 클래식은 헤링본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캐비어, pepper, mercury, twinkle black 이렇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아한 디자인이죠. 박람회를 가서 보더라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상품이죠. 좌우에 보시면 아주 빼어난 곡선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주보기 상태로 되어 있는 거고요. 양대면이 가능합니다. 먼저 차양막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현재 기본 차양에서 이렇게 풀 차양으로 바꾼 상태입니다. 우리 아이가 앉아 있거나 누워 있을 때 완벽하게 햇빛으로부터 차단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너무 답답하다고 생각이 됐을 경우에는 앞에 있는 차양막만 이렇게 올려서 시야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디럭스형 유모차는 태어나자마자 우리가 신생아부터 탈 수가 있고요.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보통 탑니다. 적게 타는 경우는 뭐 삼십육 개월 전후로 타지만 더 오래 타는 경우는 네 살, 다섯 살까지도 탈 수 있는 게 바로 이 디럭스형 유모차고요. 오이스터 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이 높이도 굉장히 높은 하이 체어의 느낌이 납니다. 시트 포지션 자체는 바닥에서부터 육십오 센티미터고요. 하이 포지션 어댑터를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약 칠십칠 센티미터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하이 포지션 어댑터를 장착을 할 때와 안 할 때의 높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본 포지션입니다. 기본 체어 포지션이고요. 하이 포지션 어댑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아줍니다. 자, 하이 포지션 어댑터로 올라가면 약 지면에서 칠십칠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까지 올라옵니다. 아기를 태우고 눕히고 재울 때 엄마가 아이 컨택이 가능하고요. 엄마들이 허리가 많이 굽혀지면 굽혀질수록 허리가 아픈데 그만큼 허리를 보호할 수 있다. 이거는 후기 사은품으로 나가니까 반드시 포토 후기를 작성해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폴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폴딩을 할 때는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순서가 뒷바퀴 고정을 시키시면 돼요. 고정이 됐죠. 앞으로 돌려서 앞바퀴를 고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버튼이 있죠. 락하고 언락입니다. 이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옮기시면 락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바퀴를 돌리시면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앞바퀴와 뒷바퀴가 완전히 고정된 상태에서 차양막을 완전히 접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어요. 보통 차양막을 이렇게 펴서 자녀를 태우고 운행을 하시다가 앞에 갑갑해서 앞을 좀 열었습니다. 오픈형으로 이렇게 집어넣는데 이 상태에서 차양막을 접게 되면 완전히 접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강제로 힘으로 하게 되면 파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접을 때는 다시 원상복귀 시킨 상태에서 접으셔야지 깔끔하게 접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을 하실 게, 오이스터 쓰리는 접을 때 무조건 앞바퀴 쪽으로 시트를 보낸다. 앞보기 할 때와 마주보기 할 때 동일합니다. 무조건 앞바퀴 쪽으로 시트를 보낸 다음에 접으시면 됩니다. 핸들 밑에 양쪽으로 레버가 있습니다. 이거를 손가락으로 당기신 다음에 당기신 다음에 앞으로 던지시면 바로 폴딩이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이때 마지막 폴딩이 될 때는 여기 보시면 레버가 있습니다. 이 레버가 끝까지 달 때까지 보내주시면 폴딩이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 플러스 모델부터는 등판에 이렇게 깔끔하게 원단이 포함이 돼가지고 훨씬 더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unfolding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냥 힘으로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폴딩된 상태에서 손잡이를 닫고 뒤쪽으로 이렇게 경사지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이 상태에서 락 버튼만 풀어주시면 뒷바퀴가 그냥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핸들을 잡고 올리시면 폴딩 일 단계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등받이를 그냥 올려주시면 unfolding이 끝나는 거고요. 이때 뒷바퀴를 다시 풀어주시고 앞바퀴를 풀어주시면 자유롭게 핸들링이 되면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마주보기 상태에서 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가 앞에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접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마주보기를 하든 앞보기를 하든 무조건 시트는 앞바퀴 쪽으로 보낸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앞바퀴 쪽으로 시트를 보냅니다. 앞바퀴 쪽으로 보내야지 폴딩 하실 때 간편하고 완벽하게 셀프 스탠드까지 완성이 됩니다. unfolding 하는 방법 똑같습니다. 손잡이를 잡고 뒷바퀴가 뜬 상태에서 락을 풀시게 되면 뒷바퀴가 떨어지고 핸들을 잡아 올리시면 아주 쉽고 편하게 unfolding이 되는 거고요. 이때 시트를 올리시면 완성이 되고요. 뒷바퀴를 풀어주시고 앞바퀴도 풀어주시면 자유로운 핸들링으로 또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폴딩과 unfolding을 알아봤습니다.
오이스터 쓰리 어떻게 앞보기가 뒷보기가 되고 모기장을 어떻게 쓰는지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운행을 할 때는 손잡이 높이가 보통 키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한데요. 삼 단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버튼 가운데 보시면 네 손가락으로 누르신 다음에, 자, 현재가 일 단이고요. 자, 이 단입니다. 그리고 삼 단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이 단, 다시 일 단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시트 양대면으로 전환하는 가장 첫 번째로 버튼입니다. 안전벨트를 보기 쉽게 열어드리면 시트 안쪽에 히든 손잡이가 있습니다. 히든 손잡이. 이 손잡이를 잡았을 때 양쪽에 락 버튼이 풀리게 됩니다. 손잡이를 잡고 당겨 주시면 바로 시트가 올라가게 돼서 분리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서 앞보기로 전환하시면 양대면이 가능한 겁니다. 이때 뒷바퀴를 고정을 해 놓으시면 앞뒤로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오이스터 쓰리 장점 중에 하나가 모기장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왜냐? 일체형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레그 레스트 앞쪽에 보시면 히든 지퍼가 이렇게 보입니다. 지퍼를 여시면 이 안에 모기장이 숨어 있습니다. 여름에 모기장을 깜빡하고 놓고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항시 들고 다닐 수 있게끔 붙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쓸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리고 똑딱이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아예 풀러서 나중에 세척도 가능하시고 다시 끼우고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퍼로 마감이 됩니다. 모기장 때문에 이 공간을 좀 깊습니다. 모기장 때문에 이 공간을 만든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신생아일 경우에 엉덩이나 척추에 힘이 없어서 아이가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밑에 있는 발받침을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아이가 앉아서 밑으로 흘러내리는 걸 방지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고 굉장히 편안하다고들 합니다. 자녀가 컸을 때는 이렇게 내려서 발받침을 쓰시면 되고, 더 성장을 했을 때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발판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신생아 때 쓰던 위치와 포지션 자체가 안 맞기 때문에 확장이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느냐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확장이 삼 단계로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가 성장을 해도 쉽게 유모차를 바꾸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죠. 차양막 끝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동시에 양쪽으로 누르신 다음에 현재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이렇게 올리시면 고정이 되고요. 삼 단계로 또 올리시면 또 고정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차양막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헤드레스트와 안전벨트 위치도 같이 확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큰 아이들까지도 충분히 탈 수 있는 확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등받이 각도는 총 삼 단계로 변형이 가능하고요. 삼 단계 상태에 누웠을 때는 약 백칠십오 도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집에서 편안하게 누워있는 형태를 만들 수가 있죠.
이게 일 단계입니다. 자녀가 핸들바를 잡고 장난치면서 놀 수도 있고요. 이 단계 이렇게 누워서 힘들었을 때 좀 편안하게 볼 수가 있고요. 삼 단계는 완전히 내리면 이렇게 백칠십오 도까지 돼서 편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는 위치가 가능합니다. 오이스터의 장점 중에 하나가 부드러운 핸들링입니다. 앞바퀴와 뒷바퀴에 각각 독립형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핸들링이 굉장히 편안하고 좀 불규칙한 노면에서도 우리 아이를 잘 받쳐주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서스펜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바퀴에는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심지어는 발로 밟아도 됩니다. 밟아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좀 편안한 서스펜션을 갖고 있습니다. 뒷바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뒷바퀴는 더 예술입니다. 뒷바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유모차가 굉장히 잘 받쳐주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뒷바퀴에 직결되어 있는 서스펜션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주행감을 느낄 수가 있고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잘 받아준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이스터 사용하시는 분들 보시면 안전벨트가 너무 편하다. 왜냐하면 마그네틱이거든요. 마그네틱. 먼저 왼쪽에 있는 안전벨트를 이렇게 체결을 합니다. 체결을 하고 오른쪽에 있는 안전벨트도 역시 체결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을 체결을 하면 되는데, 이때 마그네틱으로 자연스럽게 올리기만 해도 달라붙습니다. 가운데 있는 안전벨트로 올리시면 체결이 완료가 됩니다. 올려만 놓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착용을 볼 수가 있고요. 장바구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최대 십오 킬로그램까지 적재가 가능한 장바구니고요. 앞에 보시면 장바구니에 넣은 제품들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아주 강하게 잡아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안쪽도 굉장히 깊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좌우에는 메쉬망, 뒤쪽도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서 어, 장바구니에 넣은 물건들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도 보시면 최종적으로 막아져 있는 것과 또 망이 안에 메쉬가 있어서 그 안에 분리되어 있는 제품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이스터 쓰리를 구매하시면 총 네 가지의 기본 사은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컵홀더, 두 번째로는 일체형 모기장, 세 번째는 sunshade, 네 번째로는 냉감 쿨시트입니다. 모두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짜잔! 뭔가 많이 달라졌죠? 지금 이 상태로는 세 가지의 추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파라솔 보이죠? 선별적으로 파라솔을 하고 싶다, 또 디자인 때문에 하고 싶다 하시면 파라솔을 추가해서 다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changing bag입니다. Changing bag이 요번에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뒤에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요. 배낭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한번 매보도록 할게요. 어떤가요? 예쁘죠?
네, changing bag이 아주 편리하게 배낭형으로 바뀌어서 분유통이나 여러 가지 넣을 수가 있게끔 제작이 되었고요. 찬바람이 불고 이제 겨울이 되면 아무래도 풋머프가 잘 나가게 되어 있는데요. 풋머프를 지금 장착한 상태입니다. 한번 가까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전벨트를 빼서 올릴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굉장히 따뜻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도 가능하기 때문에 겨울에 찬바람이 불었을 때는 이렇게 하나 준비해 놓으시면 아이가 춥지 않게끔 유모차를 탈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이스터 쓰리 품질 보증 기간 일 년인데요. 정품 등록을 해야 되겠죠. 정품 등록을 하셔야지 포토 후기도 가능합니다. 먼저 시트를 완전히 분리하시게 되면 시트 밑에 이렇게 정품 인증 번호가 나옵니다. 정품 등록을 하셔야지 품질 보증 일 년 받을 수가 있고요. 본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포토 후기를 작성하시면 두 가지 사은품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이 포지션 어댑터, 두 번째로 사계절 방풍 커버입니다. 역시 모두 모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이스터 쓰리 영국에서 온 프리미엄 유모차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베네피아 다산점에 지금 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